무산하라! 무산하라! 롯데건설의 지역 하도급 1% 미달 대기업의 횡포를 중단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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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마디로 말해서 롯데는 전혀 관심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시위를 하고 1800개사 인천 전문 건설인의 수장이신 조흥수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.
인천 지역업체한테 계약은 0%였습니다. 정말 참담했습니다. 우리 지금 행정자치, 주민자치, 지방자치 시대에 우리 인천이 이렇게 홀대를 받아도 되겠습니까? 인천의 꿈이 대한민국의 미래다. 시민이 행복한 초인류 도시 인천, 이거를 부르짖는데 우리가 이렇게 외면당하고 쪽팔림을 당해야 되겠습니까? 검찰에다, 경찰에다, 인천시에다 얘기해도 자기들이 다 뺄 수 있다. 제가 너무 분하고 화가 났어요. 아니, 우리 인천시는, 우리 계양구청은 도대체 효성동 롯데건설을 어떤 특혜를 줬길래 이 친구들이 다 자기들이 할 수 있다고 이런 건방을 떠는 겁니까? 정말 분했어요. 우리가 40년 창립 40년 협회 창립 40주년인데 오늘 인천에서 최초로 민간 건설 현장에 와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. 그 간절한 마음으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런 집회를 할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섬기겠습니다.